안녕하세요. 국악쌤 박천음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과 함께 자진머리, 고법, 자진머리 기본 변형가락을 같이 학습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 어, 자진머리 앞전 그 영상에서 자진머리를 아마 기본박으로 하, 따닥, 궁, 턱, 궁, 하, 따닥, 궁, 턱, 궁 이렇게 어, 기본을 치셨을 거예요. 여기서 자진머리는 생명이 푸는 가락인데, 푸는 가락 못지않게 자진머리는 계속 중중머리 중머리 같지 않게 이렇게 열두 박이 아니라 사 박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하, 따닥, 궁, 턱, 궁 이렇게만 가져갈 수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소리가 이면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소리 이면을 어, 채우려면 자진머리가 이제 물론 그 중머리, 중중머리에서 배웠듯이 뭐 당, 따닥 이렇게 궁채를 열어서 어, 조금 부드럽게 달고 가는 이런 가락도 필요하지만 어, 자진머리는 다는 가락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일단 저랑 기본형 음, 원형 가락 하나랑 그 다음에 달고 가는 가락을 오늘 공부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진머리 기본 달고 가는, 달고 가는 가락, 그 중머리, 중중머리와 같이 어, 자진머리를 하나 따다락 궁 턱 궁 텅 따다락 궁 턱 하 따다락 궁 턱 궁 하 따다락 궁 턱 궁 요렇게 치셨잖아요. 요거를 뒤에 그 이 맺음가락 세, 엔, 네, 엔, 세, 엔, 네, 엔 요 박에 맺는 박을 갖다가 궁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당으로. 근데 여기서 세게 맺을 수도 있지만 이 열어주는 가락은 어, 소리 이면에 따라서 어, 예를 들면 그 다음에 푸는 가락을 연결하는 거기 때문에 약간 중각 정도로 이렇게 차 내려놓으시는 당, 이렇게 당 이렇게 내려놓으시는 각으로 치시는 게 되게 중요하시겠습니다. 어, 저랑 한번 쳐보실까요? 이렇게 당 이렇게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치지 말고 내려놓으시는 거예요. 중강, 중강약, 중강으로 이렇게 시작, 당. 한번 겹궁 잘 하시고요. 시작, 당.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하나, 따드락, 궁, 당, 궁. 이렇게 궁, 궁편이 좀 바빠요. 궁, 당 바로 붙여야 됩니다. 궁, 당, 궁, 당 이렇게 돼야 되니까. 잘 보세요. 궁, 구, 당 이렇게 되는 거예요. 궁, 구, 당. 그러니까 궁, 구, 당 이렇게 이어져야 되겠죠. 그러니까 하나, 따드락, 궁, 당, 궁, 하나, 따드락, 궁, 당, 궁, 하나, 따드락, 궁, 당, 궁, 하나, 따드락, 궁, 당, 궁 이렇게. 자, 한번 쳐보실까요? 저랑. 자, 준비하시고 시작. 하, 따드락, 궁, 당, 궁, 하, 따드락, 궁, 당, 궁, 하, 따드락, 궁, 당, 궁, 하, 따드락, 궁, 당, 궁. 잘 되시나요? 어, 잘 되시리라고 믿고, 그 다음 따드락도 다라당 이렇게 치시면 좋아요. 하, 당, 궁, 당, 궁. 하, 궁편이 굉장히 바쁘죠. 하, 당, 궁, 당, 궁, 하, 당, 궁, 당, 궁. 중머리하고 중중머리 이 당, 따 요거랑 또 뭐 합궁, 따, 궁다랑, 딱 요거 열심히 연습하신 분들은 어, 지금 테, 그 자진모리 템포가 그렇게 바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어, 쳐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 당, 궁, 당 요걸 쳐내셔야 나중에 어, 앞전박하고 그, 그 뒷박하고 연결할 때 가락이 굉장히 매끄러워져요. 그래서 이거는 꼭 필히 많이 연습을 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쳐보면 저랑 네 번 한번 쳐볼까요? 하, 나드랑, 궁, 쳐, 궁. 자, 네 번 쳐볼게요. 시작! 하, 당, 궁, 쳐, 궁. 하, 당, 궁, 당, 궁. 하, 당, 궁, 당, 궁. 하, 당, 궁, 당, 궁. 여기서 유의하셔야 될 게 박자 템포인데요. 하, 다드랑, 궁, 당, 궁. 삼 분박으로. 더궁, 궁, 떠, 궁, 덩. 하, 다드랑, 궁, 덩, 궁. 그러니까 하나, 다드랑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분박에서 삼 분박 올라가는 사이에 하, 다드랑 이렇게 되는 거죠. 하, 다드랑. 그러니까 여기에 숨표가 이렇게 보면 여기에 쉼표가 있죠. 하, 다드랑, 합, 다드랑, 궁, 청, 꾹 이렇게 하, 다드랑, 궁, 당, 꾹. 하, 다드랑, 궁, 당, 궁. 그죠? 음, 요렇게 저랑 다시 한번 네 번 쳐보시겠습니다. 시작. 하, 당, 궁, 청, 궁. 하, 당, 궁, 청, 궁.
하, 당, 궁, 쿵, 하, 당, 궁, 당. 아, 제가 첫 궁이라고 했네요. 하, 다드랑, 궁, 당, 궁인데. 그러니까 막으셔도 크게 관계는 없어요. 이렇게 맺으면 되는 거니까. 왜냐하면 요게 또 푸는 가락으로도 쓰여요. 소리 끝부분에 소리 이면에 맞게 푸는 가락으로 쓰이죠. 그래서 요걸 연습하셨으면 이제 뭐를 하시냐면 어, 요게 됐으니까 어, 다는 가락을 좀 해볼게요. 자진모리는. 다는 가락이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어, 대삼소삼을 이제 소리북은 소리 이면에 맞게 대삼소삼을 해야 되잖아요. 어, 대삼소삼의 의미는 제가 어, 앞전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듯이 작게 치고 크게 치고 이거를 조절을 잘해야 돼요. 무조건 뭐 소리할 때 세게만 친다고 해도 되는 거 아닌데 연습할 때는 물론 세게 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손에 힘이 붙어야 되니까. 근데 이제 그 실제로 연주할 때는 계속 세게만 치면 소리 하시는 분들이 되게 힘드시겠죠. 그러니까 대삼소삼을 입각하려면 요 가락을 이렇게 연결하실 때에 연결하는 그 힘 조절을 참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다는 가락을 해보시겠습니다. 저랑. 그래서 다는 가락은 처음에 내고 따닥 궁 턱 맺어버렸죠. 맺으면 안 돼요. 여기서 하 따닥 궁 딱 딱 궁 딱 여기서 구궁 궁 요거보다 궁 딱 딱 채편이 홋가락으로 갔기 때문에 궁편은 궁 이렇게 치시면 약간 좀 북이 호찌죠. 따닥 궁 딱 딱 궁 이렇게 치면 좀 호찌입니다. 깔끔하기는 해도. 그래서 여기서는 어, 연습 차원에서 구궁을 연습 차원에서 딱 딱 구궁 딱 궁 딱 딱 궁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이해가셨나요? 그러니까 하, 딱, 짚고, 궁, 딱, 궁, 딱, 딱, 궁. 아무래도 궁 합은 좀 세게 치셔야겠죠? 중, 중약보다는 좀 강약 쪽으로. 왜냐하면 이 합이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하나를 치시니까 어, 궁을 좀 세게 치셔야 돼요. 그래서 하, 딱, 궁, 딱, 딱, 궁, 딱, 궁, 딱, 딱 이렇게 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랑 한번 네 번 같이 한번 쳐보시겠습니다. 시작! 하, 딱, 궁, 딱, 딱, 궁, 딱, 궁, 딱, 딱, 궁, 딱, 궁, 딱, 딱, 궁, 딱, 맺고.
이해 가시나요? 그러니까 달다가 맺는 거죠. 왜냐하면 소리도 아마 석장단, 넉장단 달고 가다가도 맺는 부분이 나올 겁니다. 물론 두 장단에도 맺는 부분이 나올 겁니다. 자, 요게 되셨으면 요건 쉽죠. 왜냐하면 하, 다라당, 궁, 당, 궁 이렇게도 치셨으니까. 이렇게 어려운 거랑 치셨는데 딱, 딱, 궁, 따닥, 궁, 딱, 딱, 궁 이건 쉽잖아요. 자, 근데 여기서 다는 가락을 따드락을 한 번 더 볼게요. 자, 그러면 하, 따드락, 궁, 딱, 따드락, 궁. 여기서 포인트가 있어요. 따드락하고 구궁, 요게 따르닥 구궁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장단 그 박자 흐름이 있으니까 장단에 한 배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기다리면 안 돼요. 따드락, 궁, 딱, 따드락, 구궁 이러면 안 되겠죠. 연결돼요. 연결돼야 돼요. 따드락, 구궁, 따드락, 구궁 이렇게 구음대로 따드락, 구궁. 입으로 한번 해보실까요? 시작. 따드락, 구궁. 한 번 더. 따드락, 구궁. 그렇죠. 그래서 하, 따드락, 궁, 딱. 그러니까 굽 해도 돼요. 여기 짚어도 돼요. 왜냐하면 다는 가락이기 때문에 굳이 궁, 딱, 따드락 이렇게 안 치셔도 되고 하, 따드락, 궁, 굽, 딱, 따드락, 구궁, 따드락, 구궁 치고 따드락, 궁, 딱, 따드락 계속. 그러니까 연결되면 이런 거예요. 제가 연결해서 한번 쳐볼게요. 하, 따드락, 궁, 딱, 따드락, 궁, 따드락, 궁, 딱, 따드락, 궁, 따드락, 궁, 딱, 따드락, 궁, 따드락, 궁, 딱, 따드락, 궁 이렇게. 이제 템포가 느리니까 따드락을 이렇게 늘려칠 수 없으니까 따드락 붙이고 궁 이렇게 되니까 빠르면 이렇게 되는 거죠. 하, 이렇게 연결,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 따드락, 궁. 따드락이 끝나기 전에 구궁 이렇게 따드락 구궁 바로 연결되는 겁니다. 자, 저랑 한번 쳐보실까요? 어. 자, 네 번 쳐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 입으로 같이 하세요. 구음 같이 시작. 하, 따드락, 궁, 딱, 따드락, 궁, 따드락, 궁, 딱, 따드락, 궁, 따드락, 궁, 딱, 따드락, 궁, 따드락, 맺고. 잘 되시죠? 앞에 뭐 다라당 이런 것도 다 하시니까 요거는 좀 쉬울 거라고 생각됩니다. 근데 이제 포인트가 여기서 따드락 구궁 요거 하는 게 조금 찾아 들어가는 게 힘드실 거예요. 만약에 구궁이 힘들다 그러면 궁으로 치셔도 되는데 연습 차원에서는 구궁 치셔야 이 원만한 연주가 이루어지실 겁니다. 그래야 손이 부드러워진다고 하죠. 보드랍게 이렇게 손이 이렇게. 그래도 어, 이 곡법을 진행하시면서 소리랑 같이 이렇게 어, 저는 그 곡법을 어, 반주자라고 생각 안 합니다. 소리와 소리를 보비하지만 소리와 같은 청중과 함께 호흡을 하는 제일 중요한 같은 연주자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곡법도 반주라고 생각하셔서 너무 소리 보비만 하시면 안 돼요. 자기가 어, 이면에 맞는 가락 충분히 어, 기량을 발휘하시면서 관객의 호응을 끌어내는 것도 고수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추임새도 열심히 하는 거고요. 어, 그래야 소리꾼이 제대로 된 제, 제 어떤 컨디션의 소리를 어, 실력을 뽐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자진머리를 달아가시는데 제가 여기서 포인트를 하나 드릴게요. 중요한 포인트. 달아가는 장단에, 자진머리 달아가는 장단에 중요한 포인트가 이게 있습니다. 뭐냐면 숨어있는 박이 있어요. 하, 따닥, 쿵, 딱, 따닥, 쿵. 요것만 치시면 점점 점점, 왜냐하면 쉬는 그 박자가 많기 때문에, 이게 덜어내는 박이 많기 때문에 계속 자기도 모르게 빨라질 거예요. 왜냐하면 소리가 듣기 좋으니까 사람인지라 맥박수가 빨라질 수밖에 없거든요. 기계가 아니고 메트로놈이 아니기 때문에 빨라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숨은 박이 있습니다. 하, 따닥 잘 짚어보시면 하 하고 제가 이렇게 막아요. 굽 하고 따닥, 그 다음에 쿵, 딱, 따닥 이래요. 근데 잘 들어보시면, 잘 들어보세요. 들리시나요? 이거를 티나게 이렇게 치시면 안 되지만 구음을 하면 이렇습니다. 궁, 따라닥, 궁, 딱, 궁, 따라닥, 궁, 따라닥, 궁, 딱, 궁, 따라닥, 궁, 굽, 따라닥, 궁, 딱, 궁, 따라닥, 궁, 굽, 따라닥, 궁, 딱, 궁, 따라닥. 요걸 다 짚어주는 거예요. 근데 티나게 짚으셔도 상관은 없지만 티 안 나게 그래도 어, 나는 음, 북 오래 친 사람이야. 난 초보자가 아니야. 할 때처럼 앞에 박은 합, 굽, 따드락 쳤죠. 그 다음에 굽, 딱, 굽, 따라닥 할 때는 검지로만 굽, 딱, 굽, 따라닥, 구궁. 손이 더 바빠졌죠, 왼손이. 그래서 합, 굽, 따라닥, 굽, 딱, 굽, 따라닥, 쿵, 굽, 따라닥, 굽, 딱, 굽, 따라닥, 쿵, 따라닥 굽딱 굽 따라닥 쿵 굽 따라닥 굽딱 굽 따라닥. 한번 쳐보실까요? 네 번? 자, 요거 네 번 쳐보시고 저랑 이번 시간 마무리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호흡하시고 굽, 궁, 굽 따라닥 굽딱 굽 따라닥. 입으로 궁, 굽 따라닥 굽딱 굽 따라닥. 한번 해보시겠어요? 시작! 궁, 굽 따라닥 굽딱 굽 따라닥. 오, 말, 말과 굽 뛰는 소리 나죠. 궁, 굽 따라닥 굽딱 굽 따라닥. 자, 이걸 유의하시고 신경 쓰시면서 저랑 네 번 함께 쳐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궁, 굽 따라닥 굽딱 굽 따라닥 궁, 굽 따라닥 굽딱 굽 따라닥 궁, 굽 따라닥 굽딱 굽 따라닥 궁, 굽 따라닥 굽. 매집시다. 궁, 굽 따라닥 굽딱 굽 따라닥 궁, 굽 따라닥 궁, 척! 어떠세요? 이거 연습 열심히 하시면 그 다음에 이제 자진머리 어, 배우실 그 영상부터는 원하시는 이제 가락, 자진머리에 멋있는 가락들 많죠. 예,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뭐 이런 가락들 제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세세하게 어, 진짜 실전에서 이 소리하시는 분들하고 창자분들하고 호흡을 맞출 때 정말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는 가락을 제가 노하우를 하나씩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음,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날까지 국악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희 전통 국악을 살리고 전통 국악을 교과목으로 만드는 데 큰 힘이 되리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